자, 외국인인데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지금 뭐 슬라이딩을 하면서 혼자 즐기고 있는 모습인데요. 이러면 안 되는데 참 마지막 부분에 또 이 외국인 때문에 아, 지금 나가야 되는데 나가질 않고 있어요. 1루 통과해서 2루까지 가고 있는데요. 심판이 지금 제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임채섭 2루 심판이 지금 일단 잡았고요. 하지만 뭐 우승하기 때문에 이대수 선수까지 잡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.
이대수 선수는 저럴 필요 없어요.
잘못하면 네네.
선수는 저럴 필요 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잘못하면 부상 입을 수 있습니다.
네.
이거 빨리 예.
경호원들이 들어와서 잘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 상당히 흥분한 것 같아요.
사실 이 경기장 오늘 경기 전체적인 분위기가 좋으면 이러한 그 외국인 관중이 들어와서 하는 모습 물론 이래서는 안 되죠.
네. 심판. 그 심판도 상당히 지금 뭉뚱하거든요. 제압하는 모습인데, 네.
태클을 했어요.
그렇습니다. <laughs> 그런데도 불구하고
연속 영봉패입니다. 바깥쪽입니다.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자, 뭐 어디로 지금 들어오시는지를 모르겠는데요. 이제야 제압당하는군요.
병준 해설위원에게 부탁을 했군요.
네.
지금 이게 웬일인가요? 어허, 어허. 누구시죠?
저도 잘 모르겠어요.
예.
박재상 선수가 아주 자빠지네요.
예. 야구 선수는 아닌데, 예.
팬분,
관중분인데, 야구를 하신 분, 아, 오우, 예, 그렇죠.
예, 약간 하셨는데, 오유, 마지막 장면이 멋있었어요. 모자가 벗어지는 장면이. <laughs>
또 아버님께서 아주 멋진 슬라이딩을 보여주셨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경기장 안으로 들어오셔서는 안 되고요.
그렇죠.
예.
자, 지금 외야 쪽에서 관중이 또 경기장에 난입을 하셔가지고.
어허, 이분은 또 뭐 하시는 분인가요? 이해할 수 없는 분들이세요.
이건 아닌데요.
예.
이건 아닙니다.
홍정범이 화를 낼 만합니다.
그렇죠. 캔을 던졌어요.
캔을 던진 사람이.
오늘 경기가 원활하게 진행되긴 쉽지 않겠어요.
SK 팬들은 일제히 김성근 감독을 외치고 있습니다.
자, 이 외야 쪽에
아주 외야에 관중이 한번 들어오셨는데요.
<laughs> 예.
예. <laughs> 예.
예. 이게 저 경기 어떤 <laughs> 카림 가르시아 악수까지 하고,
와. <laughs> 야, 가르시아 쇼맨십 있습니다.
네, 저 약주를 좀 많이 드신 것 같네요.
예. 예, 예.
<laughs>
이 가르시아에서 떨어지신 것 같은데 지금 또 한 분이 내려오셨어요.
지금 아주 떨어지다 좀 다른 데 다친 것 같은데
예. 지금 그 펜스에서 떨어진 그 위치가 상당히 높은 편인데.
위험합니다.
그렇습니다.
약주를 좀 하신 것 같습니다.
많이 좀 하신 것 같네요.
예, 이 높이가 그래서 이게 그렇게 낮은 위치가 아니거든요.
<laughs> 이게 한 2층 높이 되는 것 같은데 워낙 열렬히 응원하시다 보니까 이 재미있는 해프닝이 많이 생기네요.
예. 네.
예.
가르시아가 <laughs> 웃습니다. <laughs>
이분이 저 다리를 다치신 것 같아요.
네, 떨어지실 때 이 술 기운 때문에 지금은 모르실 수도 있지만 부상을 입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
예. 저 들것 같은 것으로 저 경기장 밖으로 빨리 좀 모셔야 되겠습니다.
예, 예. 예.
예.
글쎄요, 좀 부상을 입으셨을 수도 있었겠는데 8.8m. 이게 맨정신에는 <laughs> 여기서 뛰어내리기 어렵습니다.
그렇습니다.
어허, 이분은 또 뭐 하시는 분인가요? 왜들 이러시는지 모르겠어요. 이해할 수 없는 분들이세요.
원래 파란 잔디를 보면 한번 들어가서 뛰고 싶잖아요. 그런 욕구가 좀 강했네요.
1루 쪽에 자, 이거는 예. <laughs> 예, 글쎄요, 물론 이게 해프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, 예.
지금 <laughs> 한 분이 난입을 했어요.
외국 사람이라 다행입니다.
아하, 지금 이건 아니죠.
예.
이건 아닙니다.
어허.
운동장에 오셨으면 지키셔야 될 룰도 분명히 있는 겁니다. 여기는 분명 말씀드렸습니다만 운동장은 선수들을 위한 무대입니다. 성숙된 시민 문화도 관람 문화도 결국 팬들이 만들어가는 겁니다.